안녕하세요. 길고 긴 어둠의 터널을 지나 햇빛으로 막 나온 사십 대 여자입니다. 남도 아니고 가족들 때문에 이렇게 힘든 일을 겪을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이제야 힘든 시간들을 벗어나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어요. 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 가족은 평범했습니다. 충청도가 고향으로 엄마, 아빠, 오빠 둘의 막내딸인 저, 이남 일녀로 구성된 흔한 가정이었죠. 남매 사이의 우애는 특별히 좋지도 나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보통의 가족들처럼 적당한 관계였어요. 균형이 깨지기 시작한 건 오빠들이 결혼하면서부터였습니다. 오빠들과 저는 대학을 서울로 갔어요. 자취할 때까진 오빠들이 괜찮았는데 결혼하면서부터는 완전히 변해버렸습니다. 결혼할 때 부모님이 큰오빠와 작은오빠한테 결혼자금으로 각각 이억씩 보태주셨어요. 약 십오 년 전이니까 그때만 해도 이억이면 작은 아파트 한 채는 살 수 있는 큰 돈이었습니다. 부모님이 평생 모은 재산의 절반에 가까운 돈이었죠.
아버지, 어머니, 감사합니다.
엄마, 집사람이 아파트 좋다고 난리네. 다음 주에 집사람이랑 같이 내려갈 거니까 뭐 드시고 싶은지 생각해보세요.
그런 오빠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남의 집 아들로 변해갔습니다. 처음에는 명절에만 집에 오더니 점점 발걸음이 뜸해졌어요. 부모님 생일에도 처음엔 꼬박꼬박 왔지만 오빠의 자녀들이 태어나고 나서는 아예 안 오게 되었고요. 어버이날엔 돈만 보내는 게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늘 저만 충청도로 내려갔죠. 부모님은 굉장히 서운해하셨어요. 추석인데 집에 못 와? 엄마가 손주 보고 싶대.
내가 출장이 잡혀서 안 되겠네. 둘째한테 오라고 해.
나? 그때 해외여행 가기로 했어. 형한테 오라고 해.
오빠들 너무 하는 거 아냐? 엄마 아빠가 결혼할 때 집값 해줘. 필요할 때마다 천만 원씩 빌려갈 때는 부모님이고 필요 없어지면 남이야? 그러고도 오빠가 자식이야? 제가 아무리 호통을 쳐도 늘 이런 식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가족끼리 얼굴 보는 게 일 년에 한 번 꼴이었죠. 결혼하면 다들 이렇게 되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제가 결혼을 하고 보니 오빠들 말이 틀렸다는 걸 깨달았죠.
부부가 어떻게 시간을 쪼개느냐에 따라 친정도 시댁도 잘 챙길 수 있더군요. 저 역시 그랬고요. 오빠들은 그럴 의지가 없었던 거죠. 제가 서른 살 때 아버지가 암으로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마흔 살이 되던 해에 엄마가 치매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그때부터 제 삶은 완전히 바뀌었죠. 엄마가 치매 초기 진단을 받을 때까지만 해도 심한 건 아니랐어. 약으로 잘 조절하면 늦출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하지만 운명은 제 예상을 빗나갔습니다. 이 년 후 엄마의 치매는 점점 심해졌어요. 누군가 옆에 있지 않으면 안 될 정도였습니다. 충청도에 계신 어머니를 서울로 모시고 와 삼남매가 일 년씩 돌아가면서 모시자고 했습니다. 오빠들도 알겠다고 하더군요. 먼저 제가 모시기로 했습니다. 확실히 집에서 모셨더니 치매 속도도 더뎌지는 것 같았어요. 일 년이 지나고 엄마는 큰오빠네 집으로 옮겨 가셨어요. 그런데 큰오빠가 모신 지 삼 개월쯤 됐을까요? 큰오빠가 저희를 모두 불러 모았어요. 큰오빠 부부, 작은오빠 부부, 저희 부부가 참석했죠.
어머니 치매가 보통 심각한 게 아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전문 요양원에 모시는 게 좋을 것 같아.
맞아요. 어머님이 애들을 너무 때려서 애들이 힘들어해요.
오빠, 무슨 소리야? 삼 개월 전까지 내가 엄마 모셨을 땐 좋아져서 병원에서도 깜짝 놀랐었어. 저번 주 엄마 봤을 때도 괜찮았는데 그렇게 나빠졌다고?
야, 치매가 원래 순식간에 나빠져. 긴 병에 장사 없어. 어머니도 아마추어인 우리보다 전문가가 돌보는 게 훨씬 나아. 집사람이 알아봤는데 치매 전문 요양원 좋은 게 있더라고. 그쪽으로 모시는 게 모두를 위해 좋을 것 같아.
둘이 짰어? 뭘 자꾸 요양원 요양원 얘기만 하고 난리야? 비켜봐. 일단 내가 엄마 만나볼게. 오빠들은 마치 사전에 이야기라도 한 듯 엄마를 요양원에 모시자고 했습니다. 저는 그 길로 곧장 큰오빠 집으로 향했어요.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자 엄마가 거실에 앉아 계셨습니다. 엄마, 많이 안 좋아?
왔어? 나 그냥 뭐 똑같지.
엄마의 목소리에는 힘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엄마는 이미 모든 걸 알고 계셨어요.
나 언제 요양원에 가면 되니? 니들만 허락하면 혼자 고향에 가서 살고 싶다. 요양원은 싫은데.
저는 놀랐습니다. 엄마의 상태가 중증처럼 보이지 않았거든요. 엄마, 요양원에 가고 싶어.
아니, 네 오빠가 그러더라. 자식들이 힘들다고 전문가랑 있으면 좋다고 해서 알겠다고 했지. 네 아버지 갔을 때 나도 갔어야 했는데 왜 아직까지 살아서 치매에 걸렸을까?
엄마는 한탄하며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엄마를 보니 치매가 심해진 게 아니라 그냥 오빠들이 모시기 싫으니까 둘이 짜고 엄마를 요양원에 보내려고 하는 것 같았습니다.
엄마, 안 되겠다. 짐 싸자. 다시 우리 집으로 가.
야, 이서방도 있는데 엄마를 네가 또 모시려고? 효도도 좋지만 네 남편, 네 자식들도 생각해야지. 치매는 순식간에 나빠져. 더 나빠지기 전에 전문가가 돌보는 게 엄마도 좋을 거야.
그래, 오빠도 그렇게 되겠네. 성태야, 네 아빠 치매에 걸리면 바로 요양원 보내드려라. 네 아버진 전문가에게 가고 싶다니까.
야, 너 애한테 무슨 그런 막말을.
막말, 이게 왜 막말이야? 오빠가 요양원 좋다며. 오빠 치매 걸리면 그렇게 좋아하는 요양원 보내라고 하는 게 왜 막말이야?
집에 돌아와 남편에게 자초지종을 설명했습니다. 우리 집에서 엄마를 모시기로 했죠. 남편은 썩 내키진 않아 했지만 제가 고집하니 일단 알겠다고 하더군요. 엄마를 요양원에 보낼 수 없다는 제 마음을 이해해 주었습니다. 이후로 엄마와 잘 지냈지만 치매는 빠르게 진행됐습니다. 그 사이 오빠들은 엄마를 보러 오지도 않았어요. 가끔 전화로 안부만 물었죠. 일 년에 한 번씩 엄마 생일에만 잠깐씩 얼굴을 비췄습니다. 삼 년이 지나면서 엄마의 상태는 너무 나빠지셨어요. 화장실도 못 가려서 방에 소변과 대변 실수를 하고 이상한 헛소리를 하시며 아이들 머리채를 잡고 욕을 하기도 했죠. 식욕도 저하되고 부축 없이는 거동도 힘들어지셨어요. 어느 날 남편이 어렵게 말을 꺼냈습니다.
당신 많이 노력했어. 근데 이제 더는 집에서 모시는 게 힘들 것 같아. 애들도 힘들어하고 장모님 요양원에 모시자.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인간의 마지막이 이렇게 초라해진다는 게 믿기 힘들었죠. 마음 같아서는 엄마를 끝까지 모시고 싶었지만 남편과 애들 생각도 해야 했습니다. 현실적으로 욕하고 때리는 엄마를 계속 모시기는 힘들었어요. 결국 저는 마음을 굳게 먹고 엄마를 요양원에 모셨습니다. 오빠들은 그제야 한마디씩 했습니다.
거봐, 진작 모시라니까 뭐하러 삼 년 그 고생을 해.
그러니까 요양원에 모셨으면 더 안 나빠졌을 수도 있는데 엄마 이렇게 나빠진 건 다 네 탓이야.
됐어. 그만해. 아무튼 요양원으로 어머니 자주 찾아뵙고 인사드리자고.
안 그래도 나는 엄마 자주 찾아올 거니까 오빠들이나 약속 지켜. 엄마 그래도 한 번씩 제정신 돌아오니까 외롭지 않게 자주자주 와. 하지만 오빠들은 역시나 말뿐이었습니다. 엄마를 보러 가지 않았어요. 저도 평일에는 아이들 키우느라 바빴지만 주말에는 어떻게든 시간을 내서 일주일에 하루씩은 꼭 가서 엄마를 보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 년 뒤 엄마는 돌아가셨습니다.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힘들게 엄마를 보내드렸어요. 엄마의 장례식이 끝나고 며칠 후 큰오빠와 작은 오빠가 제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너 알고 있었지? 엄마가 유언장 남긴 거.
저는 놀랐습니다. 엄마가 언제 유언장을 쓰셨다는 건지.
충청도에 있는 땅과 집을 모두 너한테 넘긴다는데 이게 맞아? 우리한텐 한 푼도 안 남기셨어.
순간 머리가 멍해졌습니다.
뭐? 난 정말 몰랐어. 무슨 유언장?
이게 어디서 시치미를 떼? 이래서 네가 끝까지 엄마를 모시려고 했구나. 다 계산이 있었던 거지?
무슨 소리야? 난 정말 몰랐다고.
됐어. 네가 알았건 몰랐건 상관없어. 어차피 엄마가 치매 걸렸을 때 쓴 유언장이니까 무효소송 걸면 끝이야. 삼 등분 할 거니까 그렇게 알아.
형님 잠깐만요. 왜 삼 등분이죠? 아내가 주로 모셨으니 육 대 이 대 이로 하는 게 맞지 않나요?
그 말에 오빠들은 눈에 불을 켜고 남편의 멱살을 잡았습니다. 저는 황급히 말렸어요.
그만해. 제발 그만.
우리 집안일이니 자네는 빠지게.
집안일, 이 사람이 오빠들보다 엄마 더 오랫동안 집에서 모셨어. 알아? 그리고 엄마 요양원에 모시고 오빠들이 한 번이라도 왔어? 한 번도 안 왔잖아. 엄마한테 가족이라면 오빠들보다 이 사람이 더 가족이겠지?
이게 진짜... 아우!
형, 됐어. 어차피 이거 소송 걸면 돼. 괜히 힘 빼지 말고 가자. 법원에서 연락 올 테니까 잘 받아라.
오빠들이 떠난 후 저는 그 자리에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가슴 속에서는 배신감과 분노, 그리고 깊은 슬픔이 뒤엉켜 올라왔어요. 엄마 아빠가 폭력적인 나쁜 부모도 아니고 충청도에서 뼈골 빠지게 농사 지어서 대학 공부시켜, 결혼시켜, 집 사줘. 부족함 없이 해준 결과가 이거라니요. 재산 앞에서 짐승으로 변해버린 오빠들을 보니 너무나 실망스러웠습니다. 그 후 오빠들은 정말로 소송을 걸었습니다. 어이가 없었어요. 솔직히 저는 돈 욕심은 없었지만 오빠들의 행태가 너무 뻔뻔해서 엄마 돈을 한 푼도 주기 싫었어요. 남편의 권유로 변호사를 만나 상담을 받았습니다.
유언장을 남기셨을 때 어머님의 치매 정도가 중요합니다. 상황을 판단할 인지능력이 있었는지가 관건이죠.
유언장 작성 날짜를 확인해 보니 큰오빠가 엄마를 요양원에 보내자고 해서 우리 집으로 모셔왔을 때였어요. 이 년 전쯤이었죠. 아, 그때 하루는 엄마 친구가 와서 점심 사주고 싶다고 나가겠다고 해서 그러라고 했어요. 아마 그날 유언장을 쓰신 것 같아요.
어머니 상태가 멀쩡했다는 걸 증명할 증인이 있긴 한 거네요. 그때 어머님의 상태는 어떠셨나요?
솔직히 그때는 엄마 치매가 꽤 진행된 상태라서 뭐라고 해야 할지.
일단 싸워봐야 결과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변호사의 말을 들으며 제 마음 한 구석이 무거워졌습니다. 법적으로 싸우면 증거 부족으로 삼 등분 해야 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포기할까도 생각했지만 오빠들의 행태를 생각하면 한 발짝도 물러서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 년 전 엄마를 모시고 나가셨던 친구분께 연락을 해서 증인이 되어 달라고 요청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그럴 필요 없다며 저를 급히 만나러 오셨어요. 엄마 친구는 저에게 서류 봉투를 건넸습니다. 이게 무슨...
네 엄마가 재산 때문에 오빠들이 난리칠 걸 알고 미리 손을 써놨다. 읽어봐.
건네준 서류 봉투를 꺼내서 읽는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 인지기능 검사 결과지였거든요. 그날 엄마가 변호사 사무실에 가기 전 인지기능 검사를 받으신 거였습니다. 결과를 보니 치매는 맞지만 인지기능 점수가 꽤 높았죠. 이 서류를 들고 변호사를 찾아갔어요. 변호사는 서류를 꼼꼼히 살펴본 후 희색이 만연한 얼굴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싸워볼만 하다더군요.
엄마가 이런 상황까지 예상하고 준비해 두셨다니 정말 어안이 벙벙했어요. 다음 날 저는 그 서류를 들고 오빠들과 만났습니다. 결과지를 보여주자 오빠들의 반응은 예상대로였어요.
이게 뭐야? 어떻게 엄마가 우리한테 이럴 수 있어?
아니, 치매도 심하면서 왜 검사 결과가 좋은 거야?
그때 엄마 치매가 엄청나게 심하지 않았었어. 큰 오빠도 알잖아. 오빠는 그때 엄마 모시기 싫어서 요양원 보내자고 한 거잖아. 엄마가 정신이 제대로 있었으니까 이런 상황을 예상하고 다 준비한 거지.
이게 진짜! 야!
흥분한 작은 오빠가 제 멱살을 잡았습니다. 큰 오빠가 그런 작은 오빠를 간신히 말리며 진정시켰어요.
이러지 말자. 우리 한 배에서 태어난 한 핏줄이야. 막내야. 네가 양심이 있으면 육을 갖고 우리한테 각각 이씩은 떼어줘야지. 그게 순리다. 소송은 어차피 안 될 것 같으니까 순리대로 풀자. 너 원래 엄마 재산 다 너한테 상속된 줄 몰랐잖아. 육 정도 가져가면 손해는 아니야.
그들의 분노와 욕심 섞인 말을 들으며 저는 마음을 굳게 먹었습니다.
어이가 없네. 하늘에서 엄마가 이 모습을 보고 있을 텐데 창피하지도 않니? 미안하지도 않아? 진짜 인간 말종들이다. 됐어. 나는 오빠들한테 떼어줄 생각 전혀 없어. 정 그렇게 억울하면 오빠들 소송 끝까지 해. 근데 그 소송 패할 거라는 건 알고 하는 게 좋을 거야.
그 말을 남기고 바로 그 자리에서 나와버렸습니다. 뒤에서 오빠들이 욕하는 소리가 들려왔지만 아랑곳하지 않았어요. 절대 엄마의 재산을 한 푼도 줄 수 없었어요. 결국 오빠들이 낸 유언장 무효 소송에서 제가 승소했습니다. 그러자 나중에 큰 오빠가 전화를 걸어왔어요.
요즘 나 어렵다. 오천만 원만 줘라. 이러다 나 이혼당할지도 몰라.
이혼해 하면 되겠네. 엄마도 버리더니 꼴 좋다? 오빠가 버림받게 됐네.
이게 진짜! 아니다. 한 번만 부탁 좀 하자. 엄마가 나 이혼하는 걸 보고 싶겠어. 응. 한 번만 도와줘.
인간이 어쩌다 저렇게 됐을까요? 큰 오빠가 이혼을 하든 말든 상관없었습니다. 저렇게 혼자 살다가 늙어 죽든지 말든지 인연을 끊으리라 결심했어요.
법정 싸움을 하면서 남매의 연을 마음속에서 끊어버렸습니다. 그 후로도 큰오빠는 계속 전화를 해서 돈을 달라고 했고 저는 전화를 차단시켜버렸죠. 얼마 후에는 작은 오빠가 찾아왔어요.
저번에 멱살 잡은 거 미안하다. 엄마가 죽고 나니까 알겠더라. 내가 왜 그랬을까? 이 죄를 어떻게 갚지? 내가 나쁜 놈이다. 나쁜 놈이야.
웬일로 반성하나 싶었는데 곧 본론을 꺼내더군요.
막내야, 나 새로 사업할 건데 투자 좀 해줘.
싫어.
내가 미안하다니까. 네가 무릎 꿇으라면 꿇을게, 응? 나 지금 무릎 꿇었다. 한 번만 용서해줘. 한 번만 봐줘라. 제발. 나 한 번 살려줘. 응?
저는 단칼에 잘라버리고 집으로 왔습니다. 오빠들로부터 계속 돈을 달라는 연락이 왔지만 저는 싸그리 무시해버렸습니다. 인과응보죠. 엄마 재산을 조금이라도 나눠주면 하늘에 있는 엄마 아빠가 분명 분노하실 겁니다. 저라도 분명 그럴 테니까요. 제가 하도 강경하니 결국 오빠들도 포기하더군요. 하지만 간간이 술 먹고 연락해서 천만 원만 달라고 하지 않나. 오백만 원만 달라고 하지 않나. 정말 가관도 아니었습니다. 가족이란 무엇일까요? 피를 나눴다고 해서, 같은 성씨를 가졌다고 해서 모두가 진정한 가족일까요? 오빠들은 엄마를 모시지도 않고 남처럼 대하더니 막상 재산 앞에서는 혈안이 되어 달려들었죠. 심지어 법정에서까지 만나야 했습니다. 그들에게 가족이란 그저 이해관계로 얽힌 사람들에 불과했던 걸까요? 하지만 이제는 알겠습니다. 진정한 가족은 함께 시간을 나누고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며 어려울 때 손을 내밀어 주는 사람들이라는 것을요. 피보다 진한 것은 함께 흘린 땀과 눈물, 그리고 서로를 위한 헌신입니다. 엄마가 남기신 유산은 단순한 재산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진정한 사랑과 가족의 의미를 깨닫게 해준 값진 교훈이었어요. 이제 저는 제 남편과 아이들, 그리고 제 곁에 남아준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새로운 가족의 의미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택배 왔어요, 택배. 사연택배.